고등학교 올라가서 맨 처음 시험 몇 점이었지?
네. 어, 기억은 안 나는데 대략적으로 칠십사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
맞아, 그 정도였어. 그 다음에 그게 중간고사였고 일 학기 기말고사는 몇 점이었지?
네. 기말고사는 칠십이 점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
아, 뭐 내 기억은 칠십사 점 같은데 칠십이 점 정도?
어,
아무튼 그 정도라고 치면 일단 첫 번째 시험에서 뭐가 어려웠어?
어, 일단 문법을 정말 하나도 모르겠, 하나도 아는 게 없다 싶을 정도로 문법에 대한 기초 지식이 정말 부족했고, 그리고 선택지 단어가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서 당황했었어요.
맞아, 맞아. 그 너네 학교 특징이 영어 시험인데 서술형이 없잖아.
네, 맞아요.
사실은 이게 되게 특이한 거거든? 다 원래 있어.
아,
그래가지고 객관식에서는 좀 점수를 주는 문제 많이 나오고 서술형에 가서 변별력을 하는 그런 건데 서술형 없으니까 변별력을 모든 문제에 갖추게 된 거야.
아, <laughs> 아,
약간 수능 같아진 거지. 어, 그래가지고 맞아. 선택지가 어렵게 나와버리면 아무리 쉬워도 못 고르니까 답을.
네,
그랬던 거지. 그러면 오케이. 일 학기 때는 그랬고 그러면 지금 이 학기 첫 시험 본 거잖아.
네, 네, 네.
중간고사. 몇 점이지?
다 맞았죠? <laughs>
백 점. 그러니까 이게 뭐 칠십사 점이라고 쳐봐. 이십육 점이 오른 건데 이게 원래는 발생할 거면 오십 점대 막 이런 낮은 점수대 발생은 해.
그쵸,
아니면 시험이 쉬울 때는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야.
그쵸.
근데 칠십 점대에서 확 백 점이 된다? 이런 거는 진짜로 잘 없어.
어,
어려운 시험에서는.
아,
그러니까 어렵기도 하고 출발점이 높, 높기도 했는데 이렇게 확 오르는 경우가 진짜 잘 없다고.
어,
그래서 내가 진짜 구십 몇 점도 아니고 백 점은 엄청 엄청 잘한 거야. 정말 잘했어 진짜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러면 아무튼 이번에 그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 같아?
네. 어, 일단 일 학기 때에 비해서 방학 동안 문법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었는데, 제가 문법 중에서도 다른 것들은 그래도 숙지가 되어 있는 편인데, 뭐 관계대명사나 뭐 접속사나 그런 부분이 진짜 너무 약해서 그런 약한 부분을 선생님한테 따로 말씀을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강을 하고 여러 단어들을 외우고 하는 게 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.
맞아, 문장을 볼 때 좀 더 세부적으로 봤잖아.
그쵸?
그래서 그냥 해석만 하는 게 아니라 문법적으로 어떻게 된 건지를 따져봐가지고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해석할 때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한 거잖아.
네.
그럼 그게 가장 컸던 거야? 이유가?
네.
어,
이게 그 시험을 풀 때 저는 모의고사도 그렇고 옛날부터 단 한 번도 문법 문제가 쉽다고 느껴진 적이 없었는데 이번 시험 딱 풀면서 아, 이번에 문법 쉽게 나왔다라고 느껴졌었거든요.
음, 어,
그래서
사실 시험지를 봤는데 이게 되게 치사하게 페이크 함정을 건 것도 많고 막 그랬거든?
네. 네.
근데 그걸 잘 피해가지고 다 맞췄더라고. 떠오르는 게 빈칸 문제인데 딱 누구나 쉽게 답이 나올 수 있는 빈칸이었는데 알고 보니 그 앞에 원래는 없던 not이 있었던 거야.
아, <laughs>
그래서 원래 답이 그 settle down, 정착한다라는 뜻이었는데, 그치?
아, 맞아요. 네.
답이 정착하다가 아니라 migrate, 이주하다.
그 반대. 네.
그치? not이 있으니까 막 그런 거 나왔잖아.
네. 네. 네.
그런 거 안 헷갈렸어?
어, 그거는 솔직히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게 아마 뒷부분 문제였을 텐데, 그거는 솔직히 별로 이 꼼꼼히만 봤다면 충분히 맞힐 수 있지 않았나.
어. 음. 그치, 그치. 근데 꼼꼼히 볼 여유가 없을 수도 있는데 나머지를 좀 수월하게 해서 여유가 있었던 거지.
그쵸.
그래. 단어는 좀 어땠어? 이번에 단어 어려워서 못 고른 친구 많았거든.
단어는 저는 생각보다는 그 다른 친구들이 만약에 그 중학교 수준에서 영어 단어를 외우고 그 뒤부터 더 안 외웠던 친구들은 충분히 어려워할 만한 단어들이 많았다고 생각하는데 학원에서 뭐 주는 자료들을 열심히 공부를 하거나 단어를 좀 평실이 평실 평소에 <laughs> 평소에 성실 네 평소에 성실히 외웠던 친구들이라면 어려워할 만한 단어가 없었다고 생각해요.
어떤 알아듣겠는데? 어. 아. 근데 맞아. 막상 또 막상 보면 엄청 어려웠던 건 또 아닌데 그렇다고 신경 써서 안 했으면 좀 잘 몰랐을 만한 거긴 하잖아.
네, 그쵸.
근데 평소에 성실히 평실이 잘했기 때문에 어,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.
네. <laughs> 네.
아마 어렵지 않았던 친구는 그렇게 많지 않았을 거야, 근데.
어,
어떻게 보면 다 알아야 되는 단어긴 한데 이거를 평소에 안 하는 애들이 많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어려워하는 와중에 이걸 왜 어려워하지? 이런 느낌으로 좀 잘했던 것 같아, 이번에.
<laughs> 어,
어, 아니 뭐 잘난 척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게 좀 힌트인 것 같아.
아,
어, 오케이. 그러면 그 시험 점수를 영어 시험 점수를 확 올리고 싶고 아니면 좀 잘하고 싶은 후배들한테 팁을 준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?
네, 네. 어, 일단은 만약에 저희 학교에 오시는 후배님들을 대상으로,
아니 뭐 그 학교 한정 말고 그냥 일반론적으로 일반 일반적으로.
아, 그냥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생각보다도 훨씬 중요하고, 왜냐하면 제 친구들 중에서도 저보다 문법 실력이나 아니면 뭐 다른 부분에서 더, 아, 얘 나보다 잘한다 싶은 친구들도 제가 그 친구들보다 단어를 더 많이 알아서 모의고사 점수가 더 잘 나올 때도 있고, 내신 시험도 훨씬 잘 나올 때가 있고, 그래서 단어가 진짜 생각해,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점이, 네.
응. 음, 음, 어, 아, 여기에 좀 첨언을 하면 난 이 생각을 해. 약간 두 개 구간이 있는 거야. 비유하자면.
단어를 잘 알아서 효과가 나타나는 거는 약간 위의 그룹이고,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해석을 할 줄 몰라.
어,
문법을 아예 몰라. 그러면 단어를 아무리 많이 알아도 조합을 못 해내기 때문에 플러스는 되겠지만 딱 막히는 구간이 있다는 거지.
아, 그쵸. 그쵸. 아, 네.
근데 그거는 이미 뚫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진짜 단어를 하면 할수록 플러스가 정말 되는 거지. 할 때마다. 어, 아, 되게 진짜 중요한 그런 팁 같고. 그러면 이번에 엄청 좋은 성과를 낸 거잖아.
그쵸.
아무튼 백 점 맞은 건데 그러면 스스로 좀 생각 정리된 게 있어? 앞으로는 영어 공부 이렇게 해야겠다.
어, 지난번 시험보다 확실히 좀 공을 들여서 준비를 하긴 했는데, 이번에는, 아, 이번에 딱 공부를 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방식이 좀 틀렸구나.
음. 아, 틀렸다고?
네. 왜냐, 제가 지난 시험까지는 제가 다른 부분에는 약해도 암기에 엄청 강한 편이라서 아, 그냥 모르면 외우자.
어떤 게 틀렸어?
그냥 냅다 모르겠으면 통째로 외우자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아예 틀 자체를 이해를 해서 이 나머지 것들을 모르더라도 그 틀로 유추를 해서 정답을 맞출 수 있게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준비를 해서 문법도 그런 식으로 다 준비를 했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단어도 엄청 많이 외우고 나니까 문제가 솔직하게 어려운 문제가 없었고 <laughs>
아, 음, 음, 와. 그러니까 이제 외우는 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긴 하거든.
네,
어떻게 할 줄 몰라서 일단은 외우면 자기가 봤던 게 되는 거니까.
그쵸.
근데 그게 먹히는 구간이 사실은 백 점까지는 절대 아니기는 하잖아.
맞아요.
그래서 지금 말하는 게 되게 경지에 오른 그런 사람이 말하는 것 같아. 근데 맞아. 지금 말하는 거 이상이 없어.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잘하는 사람의 모습이거든? 어, 진짜 그걸 이번에 깨달은 것 같고, 어, 그래. 그래서 일 학기 때 당연히 열심히 하는데, 그 학교 선생님이 열심히 하는 거에 비해 점수 잘 안 나와서 좀 더 큰 지역에서 큰 학원에서 가면 좋지 않을까 추천하신 적이 있잖아.
아, 네. 맞아요.
그래서 내가 그 말을 들었을 때, 어, 뭐랄까. 나는 어떤 생각이었냐면, 보여주고 싶었어. 다현이 포함, 학교 선생님 포함, 그냥 모두에게.
네.
그래서 원래도 열심히 하지만 더 신경 써가지고 열심히 했던 게 있는 것 같아. 그거 덕분에.
아,
그리고 뭐 대치동, 목동 이렇게 좋은 동네 많잖아.
네.
근데 난 어떤 생각이냐면 이런 거야. It's not where, it's how. 뭔 말인지 알겠지?
네.
그러니까 물론 좋은 동네 좋아. 근데 어디에서보다는 어떤 태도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.
근데 내 생각이랑 좀 비슷하게 이번 다현이가 좀 대비하지 않았나.
아, 맞죠.
맞아?
이게 사람이 대형 학원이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소규모 과외나 뭐 아예 공부방이나 이런 데가 잘 맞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사람 by 사람이겠지만 자기가 가장 잘 맞는 데에 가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뽑아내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.
음.
학원이나 타인의 탓이 아니라 진짜 문제의 근본은 나한테 있다.
와, 되게 약간 중심이 잡혀있네, 사람이. 혹시 엠비티아이가 뭐였지?
저 이엔티피요.
야, 이엔티피가 되게 좋은 건가 봐. 이게 사실은 어른도 힘든 건데 십 대 때 어떻게 보면 흔들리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탁 밀어붙여가지고 결과를 낸 거잖아.
그쵸.
그래서 이 경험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경험 한번 하고 나면 자기에 대해 좀 더 믿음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? 이런 게 확실히 있을 것 같거든. 어, 또 이번에 되게 잘했고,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어? 이번에 뭐 깨달은 거라든가 아니면 영상을 보는 점수를 올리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위한 말이라든가 뭐 아무 말이라도.
음. 어, 일단 그 영상을 <laughs> 보고 있는 <laughs> 점수를 올리고 싶은 학생분들이 계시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솔직히 불안할 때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나를 얼만큼 믿느냐 같아요.
어. 음.
그리고 믿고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.
아, 그런 마인드로 했던 거구나.
네. 네.
좋아, 좋아. 알았어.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그 말씀드린 거고, 마무리로 음, 지금 고일이지?
네. 네. 네.
나중에 고이, 고삼 또 좀 더 넘어가서 말하면 어른 돼서라도
네.
본인의 미래 모습한테
네.
영상 편지를 남기면서 마무리해보자.
아, 네.
근데 주제는 어떤 거냐면, 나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잘해가지고 이렇게 잘했는데 혹시 나중에도 힘들거나 그러면 어, 그때 힘들어하는 본인에게 해주는 말인 거야, 한마디로.
네. 아, 네.
오케이.
어, 영상 편지를 쓰려니까 굉장히 어색한데 지금 내가 이렇게 한 달 동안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서 좋은 성과를 냈던 거를 너 역시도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그리고 한번 경험해 봤으니까 지금도 지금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. 할 수 있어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네.